안녕하세요. 의학도서관 박은선입니다. 지금부터 PubMed 검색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의생명 분야의 연구자라면 PubMed 논문 검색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선행연구 조사를 하실 때도 그렇고 임상진료에 필요한 논문을 찾으실 때에도 자주 검색하는 데이터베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PubMed 강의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PubMed 기본 검색과 고급 검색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 두 번째, PubMed 검색 시 매우 중요한 MeSH term에 대해서 이해하고 검색에 활용한다. 세 번째는 실제 주제를 가지고 PubMed를 검색해보고 자신의 주제에 적용할 수 있게 한다. 끝으로는 PubMed에서 제공하고 있는 마이 엔씨비아이를 활용해서 논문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한다입니다. 기본 검색을 시작하기 전에 PubMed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ubMed는 MeSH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검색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PubMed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MEDLINE 데이터베이스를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PubMed 검색을 한다는 의미는 대개 MEDLINE을 검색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PubMed는 MEDLINE 데이터베이스 외에도 뭐 PubMed Central이라든지 어, 논문이 in process 단계에 있는 것들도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MEDLINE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MEDLINE은 미국 국립의학도서관 엔엘엠에서 개발한 Index Medicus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생명 과학 분야 학술지들을 색인해, 색인해 있는 데이터베이스이고요. 어, 그것뿐만 아니라 간호학, 치의학, 보건행정 관련된 학술지도 색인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뭐, 의학, 의생명 과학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색인 데이터베이스이고 누구나 검색할 수 있도록 지금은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PubMed와 구글 Scholar 비교표입니다. PubMed는 의생명 주제 범위의 학술지들을 색인하고 있고요. 내용이나 편집의 질, 뭐 독자층, 일정의 기준을 통과한 학술지가 MEDLINE에 색인되고 PubMed에 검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면은 기존에 MEDLINE에 등재되어 있다 하더라도 뭐 탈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문가들에 의해서 선별된 논문만이 PubMed에 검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또한 PubMed는 MeSH라는 의학용어 thesaurus로 색인이 되어 있어서 문헌을 체계적으로 검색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PubMed는 어, 검색 query를 공개하고 있어서 검색 결과를 보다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는데요. 반면에 구글 Scholar와 같은 경우에는 학술지의 질이나 뭐 평가 같은 거 필요 없이 전 세계에 출간된 모든 자료들을 검색할 수 있는 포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전 세계에서 만들어진 다양한 문서의 형태, 뭐 주제, 논문, 자료 뭐 이런 것들 선별 없이 그냥 전부 결과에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연구자가 뭐 직접 자료의 어떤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여서 선별해서 문헌을 리뷰하시고 인용을 하셔야 되고요. 어, 구글 스칼라는 thesaurus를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연구자가 어, 미처 키워드를 누락한다든지 세, 생각하지 못한 어, 키워드를 검색하지 않게 된다면 전부 결과에서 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체계적 문헌 검색을 하는 이제 그런 데이터베이스라기보다는 결과를 빨리 다양하게 보여주는 그런 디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끝으로 구글 스칼라는 그 검색 결과에 대한 알고리즘을 공개하고 있는, 있지 않습니다. 의학 분야, 의생명 분야 연구자라면 PubMed에서 자료를 검색하는 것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PubMed 첫 번째 기본 검색과 고급 검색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PubMed 접속은 의학도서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그 가운데에 링크 중에 PubMed 링크를 클릭하시면 PubMed로 넘어갑니다. 지금 보이시는 PubMed 화면에서 가운데에는 검색창이 보이고요. 검색창 하단에 보시면은 고급 검색으로 넘어갈 수 있는 어드밴스드 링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여러 가지 링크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오른쪽에 보시면 MeSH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MeSH 데이터베이스 링크는 MeSH term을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건 나중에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ubMed 검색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티엠 기능이라든지 구검색, 절단검색, 검색 연산자 이런 정도는 알고 계셔야 음, 기본 검색, 고급 검색도 잘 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첫 번째 PubMed에서 제공하고 있는 automatic term mapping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주로 에이티엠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제 기본 검색창에 검색어를 넣으면 이 PubMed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이티엠 기능을 통해서 키워드를 매핑하고 그것을 결과로 보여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키워드를 넣으면 어느 정도 검색 결과가 내가 원하는 비슷한 결과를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매핑하는 그런 자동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내가 어떤 키워드를 넣으면 매핑 순서에 따라서 매핑이 되는데요. 그 키워드가 MeSH term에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그 키워드가 MeSH term에 있는 논문들이 있으면 더 어, 결과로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저널명에 이 텀이 있는지 확인해서 또 한번 어, 결과를 내보내주고요. 또 이제 저널명에도 이 텀이 없다면 오소 이름에 있는지 확인하고, 그래도 없으면 전체 색인 필드에 어, 내가 넣은 키워드가 있는지 확인해서 결과로 내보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실제 예를 들어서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다가 cancer, child, mobile phone이라는 단어들을 이렇게 넣어서 검색을 해보시면요.
다음과 같은 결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이 검색창 아래에 있는 Advanced를 한번 클릭해서 매핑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할 수 있는 이제 검색창들이 나오고요. 그 하단에 History and Search Details라는 게 있습니다. 요 아래에 내려가 보시면 어, Translation이라는 게 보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ATM 매핑이 돼서 지금 보이시는데요. Cancer가 어떻게 매핑이 되었는지, 그다음에 child가 어떻게 매핑이 되었는지, mobile phone이 어떻게 매핑이 되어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어, 확인하고 싶은 거는 이 cancer라는 단어를 보시는 것처럼 all field로 매핑이 된 걸 보실 수 있고요. or로 해서 neoplasm MeSH term으로 매핑이 된 것들을 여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child도 마찬가지로 child의 all field 매핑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all field 매핑이 무엇인지 좀 아셔야 되는데요. All field 매핑이란 뭐냐면 논문들이 출간을 하면 PubMed에서는 논문의 정보들을 수집해서 색인을 합니다. 보통 한 육십 개 이상의 필드에 색인을 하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abstract, title, author, 기관 정보뿐만 아니라 publication 정보, 에디션 정보 이렇게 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수집해서 색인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 검색하실 때 키워드를 넣으시면 매핑이 all field 매핑이 된다면 지금 보이는 이 육십 개 이상의 필드에서 어, 내가 넣은 키워드가 있으면 검색 결과에 나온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ancer라는 단어를 넣었는데 이게 all field 매핑이 됐다면은 뭐 author 이름에 에디션 정보에 publication 정보에 이 단어들이 있으면 그냥 결과에 나온다는 거를 어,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내가 필요 없는 논문들을 리뷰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는 부분을 좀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검색을 하실 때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필드를 지정해서 검색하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키워드를 넣은 다음에 이제 각괄호라는 걸 이용하셔서 필드를 명확히 지정해 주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타이틀이라고 각괄호 안에 넣으면 음, 키워드가 이 제목에 포함되어 있으면 결과에 나오고요. 이 각괄호에 title slash abstract이라고 써서 각괄호를 넣게 되면은 이 타이틀과 abstract에 해당되는 키워드가 포함이 되면 검색 결과에 나오도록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드를 지정해서 이렇게 검색을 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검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검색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관용어나 여러 단어가 조합되어 있어서 묶어서 검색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여기 예를 넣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mobile phone, phone이라는 이제 관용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묶어서 검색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엔 따옴표를 이용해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따옴표를 넣지 않고, 않으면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제 mobile phone이라고 검색했을 때의 결과와 mobile phone을 따옴표를 넣어서 검색해서 구검색을 했을 때의 결과를 지금 비교해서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따옴표를 넣은 경우에는 all field mapping을 통해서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 하지만 따옴표를 넣지 않는 경우에는 저 mapping을 보시는 것처럼 어, mobile phone이 MeSH term에 있는지 먼저 mapping을 해서 결과를 내고 그 다음에 cell이라는 단어가 all field에 있는지 확인하고 phone이라는 단어가 all field에 있는지 확인하고 모바일이라는 게 all field에 있는지 또는 phone이라는 게 all field에, all field에 있는지 확인해서 따옴표를 묶어서 검색을 하면 이 mobile phone이라는 게 딱 묶여서 나온 단어들로 되어 있는 논문들만 검색이 되고요. 이렇게 따옴표를 넣지 않는 경우에는 모바일이라는 단어가 abstract 제일 위에 시작이 되고 phone이라는 단어가 abstract 제일 끝에 나와 있으면 어, 그 논문이 검색이 돼서 지금 검색 결과에 나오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검색을 해주는 거는 어, 보다 정확한 검색을 하실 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절단 검색이라는 부분을 설명드릴 건데요. 절단 검색은 어, 단어 뒤에 별을 넣어서 검색하는 형식입니다. 어, 예시 일 번처럼 이 child, child, children, childhood들을 이렇게 한 번에 검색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별을 넣어서 검색을 하는데요. 만약에 이 별을 넣지 않고 절단 검색을 하지 않으신다면 이 children이나 childhood가 다 빠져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시 이 번은 mobile phone이라는 예시를 들었는데요. mobile phones라는 단어도 있는데 mobile phone이라고 별을 넣지 않는 경우, 절단 검색을 하지 않으면 mobile phones는 검색이 되지 않는다 보시면 되는데 이런 절단 검색은 그 뒤에 어떤 letter가 오더라도 검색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이제 연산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검색 연산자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and 연산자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 and 연산자는 교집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키워드가 동시에 출현되어 있는 논문을 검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cancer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논문과 child라고 들어있는 키워드가 들어있는 논문이 있다면 이 두 단어가 함께 들어있는 논문들을 추출해낼 때 and 연산자를 사용하고요. 두 번째로 or 연산자는 cancer라는 들어있는 cancer가 들어있는 모든 논문과 tumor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모든 논문들을 이렇게 합쳐서 합집합으로 어, 논문들을 검색하실 때 보신다고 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ancer라는 단어만 들어있어도 되고 tumor라는 단어만 들어있어도 결과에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or 연산자라고 보고 있고요. 보통 or 연산자를 쓸 때에는 비슷한 용어, synonym이 비슷한 것들을 같이 묶어서 검색할 때 or 연산자를 많이 쓴다, 쓰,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not 연산자가 있는데요. 이거는 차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hild가 들어있는 모든 논문에서 adult가 들어있는 논문을 제외하고 어, 논문을 검색을 하실 때에 이런 연산자, not 연산자를 사용하는데요. 이 child란 논문 안에서도 adult에 관련된 논문들이 있는 논문, 그 키워드가 있는 논문들은 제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not 연산자 사용할 때는 매우 조심스럽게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child에 대한 논문들 뿐만 아니라 child adult의 논문들도 child에 관련된 논문들이기 때문에 이게 제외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사용하실 때 매우 조심스럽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nesting 연산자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괄호를 먼저 검색하는 우선 검색 연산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수학에서 마찬가지로 괄호는 먼저 연산을 하는 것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예시 일 번을 보시듯이 mobile, or smartphone, or cell phone이 있다면 이게 괄호로 묶여 있으면 먼저 연산을 해서 합집합을 만들고 그다음에 순차적으로 cancer랑 교집합, child랑 교집합을 해서 결과로 나옵니다. 예시 이 번도 마찬가지로 괄호에 있는 단어들을 먼저 연산하고 끝으로 and를 묶어서 교집합을 찾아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연산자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기본 검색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이시는 검색창에 cancer, 별, 그다음에 title, and, child, 별, 타이틀 필드를 선택해서 검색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타이틀에 cancer랑 child가 들어가 있으면은 검색되게 했고요. 절단 검색을 이용해서 어, 차일, children, childhood도 검색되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and 연산자를 사용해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nd를 넣은 다음에 어, 구검색을 이용한 mobile phone이라고 넣은 다음에 어, 유의어, or, 어, 스마트폰을 넣어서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cancer와 child가 타이틀에 있고 mobile phone이 있거나 스마트폰이 있으면 결과에 나오도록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고급 검색은 검색창 하단에 Advanced를 클릭하시고 보시는 것처럼 PubMed Advanced Search Builder가 보입니다. 상단에는 검색창이 보이고요. 중간에는 search box라고 해서 검색 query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필드 선택하는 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은 다양한 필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중에 MeSH term도 있고 언어도 있고 저널명도 있다면 어, 저는 타이틀이나 title abstract, title abstract에 키워드가 있으면 검색하는 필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mobile phone이라는 거를 넣어서 어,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화살표를 클릭해 보시면 add를 할 때 이 search box에 add를 할 때 and로 add를 할 건지 or로 add를 할 건지 not으로 add를 할 건지를 선택하시는데요. 초기에 키워드를 넣었을 때는 그냥 add를 하시면은 검색 query 박스에 mobile phone이라는 게 들어오는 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서치를 클릭하시면은 결과로 넘어가게 됩니다. 또는 여기 화살표 모양의 Add to History라는 게 나오는데요. Add to History를 클릭을 하면은 결과로 넘어가지 않고 이렇게 결과의 숫자와 검색 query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키워드 스마트폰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필드에서 타이틀, abstract을 선택하신 다음에 스마트폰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절단 검색 별을 넣어서 smartphones까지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dd를 클릭하고 Add to History를 클릭하게 된다면 어, 이렇게 키워드가 두 개가 위아래로 쌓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쌓인 키워드 두 개는 유의어이기 때문에 or로 다시 이용해서 검색을 묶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샵 일, or, 샵 이 해서 Add to History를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결과의 결과 숫자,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키워드가 묶인 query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두 번째 concept cancer라는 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Cancer도 타이틀 abstract으로 검색을 할 거고요. 절단 검색을 넣고 그다음에 Add to History 클릭을 해서 다음 결과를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hild는 MeSH term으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eSH term 클릭하신 다음에 child 넣고 그 다음에 Add to History를 하면 바로 query가 밑으로 쌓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얘기한 스마트폰의 하나의 concept과 cancer child를 and로 묶어야 주제의 결과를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샵 삼 and 샵 사 and 샵 오 해서 Add to History를 클릭하면 사십구 개의 결과가 나오고요. 이 숫자를 클릭하면 전체 결과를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